안녕하세요. 저는 성균관대학교 스포츠과학과에 재학 중인 어, BMX 국가대표 선수 스물네 살 박민희입니다. 어, 비엠엑스는 bicycle motocross의 약자로 어, 오토바이처럼 만든 자전거를 말하는데요. 어, 쉽게 설명하면 이렇게 자전거로 묘기를 부리는 그런 자전거예요. 그래서 종목으로는 음, 피겨스케이팅 같은 트릭 위주의 BMX 프리스타일이라는 경기가 있고 또 쇼트트랙처럼 스피드 경기를 하는 BMX 레이싱 종목이 있습니다. 원래 어렸을 적부터 제가 성격이 굉장히 활발해서 운동을 많이 좋아했었는데 처음에 이제 운동을 시작한 게 발레라는 운동이었어요. 근데 제가 유연성이 없다 보니까 발레는 금방 못하게 됐고 그 다음에 다시 한 운동이 리듬체조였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유연성이 없어서 좀 금방 그만두게 됐어요. 그러다가 이제 초등학교 삼 학년 때쯤 아빠랑 같이 아이스하키를 시작했고 굉장히 재밌었는데 어, 아무래도 동계 운동이다 보니까 여름에는 할 수 없는 그런 단점이 있어서 다른 걸 찾다 보, 찾다가 아빠가 이제 갑자기 비엠엑스라는 이제 좀 신기한 자전거를 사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저도 굉장히 자전거 타는 걸 좋아했어서 관심을 보이게 되었는데 어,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어, 나도 이거 같이 해볼래 해서 아빠랑 같이 시작하게 됐어요. 저도 처음에는 이제 이 비엠엑스라는 운동을 꿈으로 가졌을 때 그냥 막상 나중에 나는 커서 BMX 프로 선수가 돼야지 그냥 이 정도 생각이었었어요. 근데 이제 나이가 들면서 점점 아, 내가 어떻게 해야지 프로 선수가 되는 건가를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되게 두려움도 굉장히 많았었어요. 그냥 남들처럼 대학 가서 그냥 비엠엑스는 취미로만 하고 대학 가서 취직, 취직을 하는 게 낫지 않나. 이렇게 어, 어두운 길, 진짜 깜깜한 길을 걷는 것보단 그래도 좀 열린 길, 좀 쉬운 길을 가는 게 어떨까 굉장히 고민 많이 했는데 어, 제 이제 가치관도 그렇고 저는 굉장히 도전 정신이 있고 좀 새로운 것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그래, 남들이 안 하니까 나라도 해보자. 이게 나한테 장점이 될 수 있다라고 굉장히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남들이 안 하는 거를 나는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을 갖-, 갖자 해서 그냥 비엠엑스를 고삼 때 굉장히 열심히 탔어요. 남들은 수능 공부할 때 저는 자전거 매일매일 타고 그러면서도 사실 굉장히 두려움은 많았죠. 막상 이렇게 했는데도 안 되면 어떡하지? 했는데 그냥 저는 꿈을 좀 단기적으로 잡았어요. 그래서 이 앞에 있는 시합을 두고 이거에서 목표를 이루고 그 다음에 또 단기적으로 또 목표를 세워서 이루고 하자 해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점점 제 꿈이 높아지고 목표 설정도 높아지다 보니까 이제 어느 날 정말 운이 좋게 스폰서도 붙고 그러면서 프로 선수가 돼 있더라고요. 어느 날 갑자기. 그래서 아, 이제 좀 꿈을 갖고 목표를 설정을 하고 그 목표를 이루, 이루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진짜 열정이 있으면 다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이제는 이제 박민이한테 비엠엑스가 없으면 진짜 그냥 빈 껍데기 같아요. 비엠엑스로 인해서 제 꿈을 이뤘고 또 목표를 또 세울 수 있고 그러니까 모든 게 저한테 이렇게 비엠엑스로 인해서 제가 채워지는 그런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비엠엑스를 타면서 정말 꿈도 이뤘고 목표도 이뤘지만 또 다른 미래를 또 준비할 수 있게 되었고 또 해외를 굉장히 많이 돌아다니면서 그런 해외 견문이나 이런 지식들도 많이 쌓이고 제일 중요, 제일 좋았던 거는 해외 인맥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던 게 저한테 소중해서 비엠엑스는 이제는 저한테는 빠질 수 없는 그런 큰 존재인 것 같아요. 어, 제 가치관은 이제 살 수, 살면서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보자 이런 마인드가 있는데요. 그래서, 어, 좀 힘들어도 저한테 닥친 일은 이제 피하지 않고 웬만하면 도전하는 그런 정신이 있고 <clears throat> 또 이렇게 할 거면 이왕 할 거면 제대로 해보자라는 그런 마인드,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를 좀 많이 가져요. 그래서 제가 비엠엑스를 타면서 제일 힘든 점은 좀 무서운 기술들을 항상 도전하는 건데 그때마다 이제 되게 두려워서 <clears throat> 이제 무서워서 이제 떨, 떨고 있을 때 어차피 이왕 할 거면은 제대로 한번 해보자. 이거 어차피 오늘 아니면 내일 해야 되고 내일 아니면 또 모레 해야 되는 거니까 어차피 해야 되는 거면 하자. 이런 약간 좀 긍정적으로 도전 정신 이런 걸로 <laughs> 하고 있어요. 어, 제 장기적인 목표는 음, 일단 비엠엑스를 좀 활성화시키고 싶은 꿈이 정말 어렸을 때부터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그래도 많이 인기 종목이 되었는데도 아직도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비인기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어, 대학에 들어온 목적도 사실 이제 비엠엑스를 선수 생활을 하다가 이제, 이제 선수 생활을 점점 접을 시기에 대학을 와서 공부를 하면서 어떻게 하면 내가 활성화를 시킬 수 있고 어떻게 하면 대중화를 시킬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공부를 하고 있고요. 음, 앞으로 사실 후배 양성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자꾸 이제 비엠엑스를 타고 즐기고 하는 선수들이 생겨야 이게 종목이 활성화될 수 있고, 음, 나중에는 정말 비엠엑스로 논문을 써서 정말 비엠엑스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비엠엑스를 제일 잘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쓰는 답, 논문이 정말 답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논문을 써서 나중에 대학 교수도 하고 싶고 또 더 나아가서 이제 돈을 좀 더 많이 벌면 이제 실내 경기장을 지어서 좀 엘리트 선수들을 많이 육성하고 싶어요.
제 주위에도 아직 이제 꿈을 못 찾고 좀 방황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 자기가 좋아하는 길을 가기에는 좀 두려우니까 자꾸 쉬운 길만 찾게 되고 쉬운 길로만 가려고 하는데 저는 사실 그게 제일 안타깝거든요. 쉬운 길이어도 자기 길이 아니면 정말 그냥 재미도 없고 이건 정말 쉬운 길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더 고통스러운 길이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제가 하고 싶은 일에 대해 열정이 좀 센 편이라 제가 하지, 하기 싫은 일을 굉장히 버티기 힘들어하고 좀 그런 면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진짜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찾아서 아무리 그게 힘이 들고 정말 돈을 못 벌지라도 자기가 좋아서 하는 일을 하는 게 어, 정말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일이 아닌가 싶어서 어, 다른 친구들도 좀 자기가 좋아하는 일, 좀 무섭고 힘들더라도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서 행복을 추구하는 게 어떨까 싶어요.